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냉장고 파먹기 오늘 완전히 냉장고 다 뒤져볼 생각이에요. 냉동고 뒤져가지고 밑반찬 만들 수 있는 거 좀 찾아보려고요. <laughs> 오늘 완전 냉동고를 많이 비워보려고 그래요. 아, 이거 고기. 와, 이거 냉이 제가 쓰고 이렇게 조금씩 남은 것들 이렇게 냉동에 도로 넣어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 나물 무침할 거고요. 아, 여기 또 있어요, 이 안에. 아, 와, 이거 보리굴비예요. 이거 물에다가 좀 우려가지고 조기 찜 할 거고요. 견과류 있네요. 견과류. 아마 밑에 칸 어디에 멸치 있을 거예요. 멸치, 요거 견과류 넣고 볶음. 자, 와, 여기 멸치. 아까 그 견과류랑 멸치 볶음 할 거예요. 와, 이거 지난번 군산 갔을 때 샀던 어묵이에요. 요거 몇 장인지 모르겠지만 어묵 볶음 할게요. 아이고, 땅콩도 있네요. 땅콩. 아유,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면 그렇지만 오늘 완전 대폭 줄여볼래요. 땅콩도 삶아요. 이 칸도 좀 꺼내니까 조금 헐렁해졌죠? 와, 여기 세 번째 칸 김 쟁 거 구울 거예요. 반찬을 지금부터 하나씩 해볼 거예요. 보리굴비는 쌀뜨물에 담가놔서 짠기를 좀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쌀 씻어서 지금 쌀뜨물을 받아놨어요. 여기다가 보리굴비 두 마리 있던 거 담가놓고 이제 다른 반찬 시작해 볼게요. 한쪽에서는 땅콩을 삶고 있어요. 냉이 데쳐서 무침할 거고요. 김은 재워뒀던 거기 때문에 굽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멸치 견과류 볶음 바삭하게 볶아볼 거고요. 지금 전자레인지에 어묵 녹이고 있어요. 빨리 해볼게요. 냉이를 뜯어다가 냉동에 생으로 얼려놨던 거예요. 깨끗이 씻어서 생으로 얼린 건데 제가 데쳐서 무침 해볼게요. 금방 뜯어온 것 같거든요. 자, 와, 땅콩 삶아지는 냄새가 금방 캐다가 삶는 냄새가 나네요. 이거 생으로 냉동에 얼려놨던 거예요. 아, 너무 맛있겠다.
자, 냉이도 향이 얼마나 향긋하게 올라오는지 제철에 뜯어다가 놔서 그런가 그 향이 그대로 있네요. 자, 냉이가 다 데쳐졌어요. 농막에 불이 약해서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색깔이 약간 죽었는데 센 불에서 하면 아주 푸르둥둥 하거든요. 뿌리가 너무 길어서 조금 먹기 좋게 썰어서 할게요. 자, 송송 조금만 썰어서. 자, 이렇게 썰면 먹기 좋겠죠? 대파, 마늘, 고추장, 소금으로 좀 더 간할게요. 고춧가루, 깨, 참기름, 마지막으로 들나물 효소예요. 다 됐어요. 자, 반찬 하나 완성이에요. 자, 다음은 어묵볶음이에요. 어묵 녹인 거예요. 물을 좀 넣으셔야 돼요. 어묵이 불면서 마르거든요. 카놀라유, 그리고 들기름 섞어서 할게요. 들기름. 그리고 간장이 들어가죠. 간장, 설탕, 마늘 조금, 대파. 자, 이렇게 양념을 다 해서 볶을 거예요. 거의 다 볶아졌죠? 그러면 고춧가루를 좀 넣을게요. 깨도 넣고요. 그럼 다 된 거예요. 다 됐어요. 물도 다 없어졌죠? 어묵볶음 뭐 쉽죠? 끝이에요. 이제 바삭한 멸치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멸치 다 할 거예요. 그냥 다 해서 나눠 먹죠 뭐. 자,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두르셔요. 그래야 바삭하게 볶아지거든요. 자, 요거 미원이에요. 미원만 몇 톨만 넣으세요.
자, 멸치가 어느 정도 볶아졌죠? 이제 넣을 거 넣어야죠. 설탕 넣어요. 설탕. 요리당이나 물엿 넣으면 다 들러붙어요. 설탕. 그리고 냉동고에 있던 견과류들 넣을 거예요. 이거는 해바라기씨, 이거는 호박씨예요. 자, 거의 다 볶아지면 마지막으로 들기름을 넣을 거예요. 들기름. 간은 없어요. 멸치가 간간하기 때문에 간은 안 해도 돼요. 엉아들도 이렇게 해보셔요. 바삭한 멸치볶음 끝났어요. 이게 식으면 바삭바삭하거든요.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저희도 멸치 먹어야죠. 다 됐어요. 자, 이제 마지막 냉동고에다가 작년에 제가 김을 재워서 넣었잖아요. 그거 구울 거예요. 자, 또 김 굽기 신공이죠. 김을 통에 넣어서 보관할 건데요. 김을 이렇게 세워서 담으면 기름이 한쪽으로 흘러요. 그래서 이렇게 눕혀서 담으세요. 그러면 기름이 흐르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김도 다 구웠어요. 이제 끝난 거예요. 자, 김 구웠고요. 오뎅 볶았고요. 멸치 바삭하게 볶고 땅콩도 삶고 냉이도 무쳤어요. 와, 오늘 냉장고 많이 줄었어요, 영아들. 이거 다 꺼내서 하니까 이거를 제가 혼자 다 못 먹죠. 용기에 담아서 엄마랑 작은 엄마네랑 갖다 줄 거예요. 자, 멸치볶음과에 통깨를 좀 뿌려서요.
엄마 거. 작은 엄마 거. 자. 자, 이거 보세요. 냉장고 뒤져서 만든 반찬들이에요. 엄마 집, 작은 엄마 집, 이건 제 거예요. 땅콩은 저 혼자 먹을 거예요. 엉아들, 한 가지 남았죠? 보리굴비를 쌀뜨물에 담갔잖아요. 아, 근데 이 보리굴비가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 이 정도 우려가지고는 짜서 못 먹어요, 엉아들. 보리굴비는 제가 우러나는 대로 맛있게 해서 먹을게요. 이거는 영상에 안 넣을게요. 와, 엉아들, 냉장고 살짝 뒤져가지고 만들었을 뿐인데 이렇게 푸짐하게 반찬이 나오네요. 와, 냉동고에 얼마를 쟁여놨던 거예요 도대체. 땅콩 너무 맛있어요. 금방 밭에서 캐다가 삶은 것 같아요. 와, 맛있다. 정말 얼려놓길 너무 잘했어요. 제가 삶은 땅콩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맛있어. 와, 진짜 이렇게 밑반찬 여러 가지 해놓고 밥 먹은 지가 언젠지 모르겠네요. 냉이를 제일 먼저 먹어볼까요? 맛있어. 이 냉이를 좋을 때 캐다가 깨끗이 씻어서 냉동에 얼린 거예요. 근데 그거를 데쳐갖고 이렇게 무치면 진짜 금방 캐다가 무친 것 같이 맛이 거의 비슷해요. 맛있어. 작년에 돌김 나올 철에 재워서 냉동에 넣어놓은 거예요. 벌써 한 10달은 됐을걸요? 진짜 맛있어요. 조금 수고스럽지만 한 번에 여러 토 재워갖고 냉동에 보관하면 그때그때 구워 먹기 너무 편해요. 그냥 꺼내서 굽기만 하면 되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금방 재워서 구운 것 같아요. 아우, 김 너무 맛있다. 진짜. 지난번 군산에서 사온 어묵이에요. 진짜 이렇게 볶아갖고는 제대로 못 먹어봤어요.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자, 이거는 멸치볶음인데 제가 바삭하게 볶았어요. 과자처럼. 과자 같아요, 과자. 이거를 이렇게 밥에다 부어서 이렇게 먹잖아요. 고소해요. 간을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얘를 이렇게 밥에다 부어요, 그냥. 냉이 너무 향긋해요. 엄마들, 제가 냉동고에서 꺼낸 거 중에 지금 보리굴비만 못했어요. 더 우려야 돼요. 더 짜서. 그거는 이따가 다음 끼니에 쪄먹을게요. 엄마들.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아직 안 우러났어요. 오늘 냉동고 확 줄였네요. 앞으로 한 가지 아니라 할 수 있는 건 다 꺼내야겠어요. <laughs> 오늘 냉동고 정리해서 두 집, 세 집 반찬이 나왔어요. 아, 이제 이거 갖다 드리러 갈 거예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